여러분, 혹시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신가요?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절망감에 휩싸여 있나요? 오늘 우리는 사무엘하 16장을 통해 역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지혜를 발견하고자 합니다. 사무엘하 16장은 다윗 왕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 왕궁에서 쫓겨나는 비극적인 상황을 묘사합니다. 한때 이스라엘을 통치했던 위대한 왕이 이제는 낯선 땅을 헤매는 도망자 신세가 된 것입니다. 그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깊었습니다. 이때 시므이라는 사람이 나타나 다윗을 저주하며 돌을 던집니다. 그는 다윗의 몰락을 기뻐하며 과거의 죄악에 대한 응보라고 비난합니다. 다윗의 측근들은 분노하며 시므이를 죽이려 하지만 다윗은 그들을 말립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노리는데 하물며 베냐민 사람이야 어떻겠소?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내버려 두시오. 다윗은 왜 시므이의 저주를 묵묵히 감수했을까요? 그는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고통이 단순히 개인적인 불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연단 과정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시련을 통해 더욱 겸손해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는 마치 윈스턴 처칠의 명언과 같습니다. 성공은 최후의 수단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인 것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지속할 용기다. 다윗은 실패와 고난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의 인내와 믿음은 결국 그를 다시 왕좌로 이끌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든 절망하지 마십시오. 고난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다윗처럼 역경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굳건한 믿음으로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